안녕하세요, 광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삼월 십팔일 일주일간 제획 주간보스, 일일 보스 등으로 모은 메소를 모두 사용하여 스펙업을 해보겠습니다. 지난주와 동일하게 카루타 장비들을 모두 이십일 성까지 올리고 레전더리 옵션 두 줄까지 만드는 것을 목표로 스펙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우선 코어 gemstone 강화입니다. 일주일간 제획으로 총 백육십팔 개를 모았습니다. 코어 gemstone 백육십팔 개를 모두 사용해주겠습니다. 필요없는 코어를 갈아서 코어 조각 천이백이십 개를 얻었습니다. 코어 조각으로는 제획의 편의를 위해 에르다 샤워를 제작하여 에르다 샤워 만렙을 만들어줬습니다. 오 차 스킬 데스트리거 레벨 십이에서 십삼으로 올랐습니다. 오 차 스킬 데드아이 레벨 십이에서 십삼으로 올랐습니다. 일 번 소환수 세줄 코어 십구에서 이십일 레벨로 올랐습니다. 이 번 소환수 세줄 코어 레벨 십오에서 십칠로 올랐습니다. 일 번 보스용 세줄 코어 레벨 이십에서 이십일로 올랐습니다. 이 번 보스용 세줄 코어 레벨 십팔에서 이십으로 올랐습니다. 일 번 사냥용 세줄 코어 레벨 이십일에서 이십이로 올랐습니다. 이 번 사냥용 세줄 코어 레벨 십팔에서 십구로 올랐습니다. 현재 코어 강화 상태는 이렇습니다. 그렇게 어려웠던 캡틴의 코어 강화도 이제 드디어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비 강화입니다. 육십육억 육천이만 삼천삼십칠 메소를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아직 이십일 성까지 올리지 못한 카루타 하이를 마저 강화하고 강화에 성공하면 큐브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카루타 하이 강화를 먼저 진행했습니다. 장비가 터지는 일 없이 이십육억 오백칠만 칠천칠백 메소를 사용하여 이십일 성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하이 스타포스 강화에는 총 백삼십육억 칠천이백육십사만 삼천백 메소를 사용했습니다. 이십일 성을 모두 달성하였으니 앞으로는 모두 레전더리로 올려 옵션을 띄울 예정입니다. 다음은 큐브입니다. 블랙 큐브 백 개로 시작합니다. 유니크였던 상위에 백 개를 모두 사용하였으나 레전더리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블랙 큐브 오십 개를 추가로 구매하여 세 개 만에 레전더리를 만들었습니다. 블랙 큐브 총 백삼 개를 사용하여 유니크에서 레전더리 등급업에 성공하였습니다. 남은 블랙 큐브로는 하이 등급업을 시도하였으나 사십칠 개를 사용하고 실패했습니다. 레전더리로 올라간 상위의 옵션을 위해 레드 큐브 오십 개를 구매했습니다. 레드 큐브 서른아홉 개를 사용하고 쓸만한 옵션이 나와졌습니다. 덱스 삼십삼 퍼센트였다면 너무 좋았겠지만 저에게 있어서는 이 정도도 큰 스펙업이기 때문에 만족하고 사용할 것 같습니다. 스타포스와 큐브 이후 버프를 사용하지 않은 스펙은 이렇습니다. 스펙업 후 몇몇 분들이 장비의 상태를 자세히 보고 싶다고 하셔서 그동안 제 아이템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모든 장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지나가니 참고하실 분들은 일시정지해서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펙오프 주간 보스입니다. 스우 데미안 이전의 보스들은 이제 대부분 bind cut이 나서 스펙업의 체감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스우 이상의 보스들만 비교하겠습니다. 스우와 데미안의 phase별로 걸린 시간은 각 phase에 입장하여 첫 공격을 하는 순간부터 체력을 모두 깎은 순간까지 측정했습니다. 노멀 스우입니다. 카루타 강화 이전에는 사 분 삼십칠 초가 걸렸습니다. 일 phase 이십육 초, 이 phase 일 분, 삼 phase 일 분 이십육 초가 걸렸습니다. 보스 입장부터 격파까지는 총 삼 분 십오 초가 걸렸습니다. 카루타 장비 강화를 시작하기 전보다 일 분 이십이 초 단축되었습니다.
노멀 데미안입니다. 카루타 강화 이전에는 오 분 오십삼 초 걸렸습니다. 일 페이지 이 분 사십사 초, 이 페이지 일 분 걸렸습니다. 보스 입창부터 격파까지는 사 분 십육 초가 걸렸습니다. 카루타 장비 강화를 시작하기 전보다 일 분 삼십칠 초 단축되었습니다. 다음은 가디언 엔젤 슬라임입니다. 장비 강화 전 처음으로 가엔슬 솔격을 성공했을 당시 이십구 분 삼십 초가 걸렸습니다. 가디언 엔젤 슬라임의 보스 제한 시간은 삼십 분으로 시간을 꽉 채워서 격파했었습니다. 이번 주 가디언 엔젤 슬라임입니다. 첫 그로기 패턴이 나오기 전에 평딜과 그로기 때의 극딜을 포함하여 삼십 퍼센트 정도의 체력을 깎을 수 있었습니다. 그로기 패턴은 총 여섯 번을 볼 수 있었고 십구 분 삼십이 초 만에 격파했습니다. 카루타 장비 강화를 시작하기 전보다 구 분 오십팔 초 단축되었습니다. 이번 주 장비 강화는 카루타 장비 세 부위를 모두 이십일 성을 만들고 상위 레전더리까지 띄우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장비 강화 이전에 비해서 주간 보스의 속도도 굉장히 빨라져서 격파 속도로만 판단하면 약 일 점 삼 배 정도의 성장이 이루어졌습니다. 가디언 엔젤 슬라임은 이미 솔격에 성공했고 이주루 시대는 가능할 것 같지만 노멀 루시드 윌을 이미 파티격으로 다니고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서 try 과정보다는 연습 모드에서 격파에 성공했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루시드 윌을 솔격하게 되는 날까지 열심히 스펙업을 진행해보겠습니다. 저는 더 많이 벌고 더 강력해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광광이었습니다.